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로마서 십 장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내리라는 것이요 혹은 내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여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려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백신의 부작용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접종하는 이들마다 꼭 항체가 생기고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되어지고 자유로운 그런 시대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로마서 십 장 말씀은 우리의 신앙, 종교적인 열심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말하는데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올바른 구원의 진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러한 의를 따라서 믿음 생활해야 되는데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서 열심 내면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구원의 길, 오직 예수 믿어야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을 누릴 수 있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 잘 믿으십시오. 우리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또한 마음으로 믿을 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우리가 고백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를 고백하는, 예수를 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입으로 시인하고 믿는 자들마다, 간증하는 자들마다, 전파하는 이들마다 구원을 받고 영생을 누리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상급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예수 생명, 예수 은혜가 오늘도 전하여지는, 전파되어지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종교의 탈을 쓰고 많은 예언자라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그리고 세상의 다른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거짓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거짓된 것에 미혹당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전파하는 그런 정말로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땅 위에 참 복음으로 주님 가득 채워줄 수 있도록 저희들이 헌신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